안녕하세요. John Chung입니다. 자, 한국인인 어머니 한국 계좌에서 미국 시민권자인 딸 미국 계좌로 직접 5억 원가량을 보내신다고 합니다. 거래은행에서 송금하려면 한국은행의 자본거래 신고 외에 은행에 더 해야 될 것이 뭐냐라는 건데요. 한국의 증여세는 다 낼 거다. 그러니까 아마 증여로 간주가 되네요. 그럼 질문은 사실 증여인데 제가 준비한 건 증여인 경우 아닌 경우로 나누었는데요. 팩트는 아주 단순화시키면 이거죠. 한국 한국인. 한국 한국인이라는 것은 한국에 거주하는 미국과 상관없는 한국 한국인을 말하는 거고요. 그리고 미국 미국인 거죠. 이분은 미국에 있는 미국 시민권자, 미국 사람인 거잖아요. 에게 송금을 한다라는 그런 행위를 말해요. 여기서의 어떤 과세면에 있어서의 고려사항이라던가 아니면 외국환 거래 신고, 외환 거래 신고면에 있어서의 의무라는 것을 양국 간의 관점에서 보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첫 번째 질문은 증여냐 대여냐를 가지고 얘기할 겁니다. 자, 먼저 증여인 경우를 보자는 거예요. 한국의 어머니가 미국 딸에게 송금의 형태로 증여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어떤 고려 사항들이 있을까요? 나라 관점에서 먼저 잘라볼게요. 미국이라고 하는 나라 관점에서 증여자인 어머니가 해야 될 게 뭐가 있을까인데요. 간단한 답은요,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미국의 자녀의 계좌로 돈을 송금하는 거니까요. 미국 관점에서 한국 사람이 한국에 있는 재산을 미국에 있는 누군가에게 보낸다라는 것과 관련해서 어머님이 하실 일은 미국 관점에서는 없다라는 것이고요. 따님은요, 외국인인 외국에 있는 자산을 증여받는 입장이니까요. 미국 증여세법상 과세 이벤트가 아니다. 미국의 증여세법은 증여자 기준으로 따지는데 증여자가 외국인일 경우에는 증여 대상이 되는 자산이 미국에 있는 자산일 경우에만 미국 정부가 과세 권한을 갖는다. 이 경우에는 미국인이 아닌 외국인이 외국에 있는 자산을 미국 사람에게 증여하는 것이니 과세는 없고요. 다만 미국 딸의 입장에서는 해외로부터 받는 그와 같은 과세가 되지 않는 증여액이 한 사람당 연 10만 불 이상일 경우에는 정보 보고의 의무가 있다. 그게 폼 3520이라고 하는데요. 그것만 하시면 된다 이고요. 한국의 관점에서는 어떻게 되느냐라고 했을 때 어머니가 이제 보고해야 되는 게 있잖아요. 세금에 대한 부분이 있고 보고에 대한 부분이 있을 텐데 이게 한국에서 최근 이 지난 8월이었나요? 외환 거래에 있어서 총액 10만 불까지에 대해서는 더 이상 자금 출처에 대한 부분이라던가 아니면 어떤 식으로 사용할 것인지에 대한 용처에 대한 것을 확인하는 그런 의무를 없애겠다라고 했단 말이죠. 그에 따라 보고에 대한 어떤 외환 거래에 있어서의 보고 의무는 현저하게 줄었거나 아니면 굉장히 뭐 얼마 없을 거예요. 그 실제 외국환 은행에서 요구하는 것들만 하면 될 것이고요. 그럼에도 과세라는 것을 우리가 곧이곧대로 얘기한다면 이게 증여이기 때문에 이건 과세된다. 그리고 이건 딸이 부담해야 되는 과세이겠으나 딸이 해외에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실제 과세를 진행할 수 있는 실질적인 그런 방법이 없거나 아니면 그 과세를 회피하는 경우도 감안해야 되기 때문에 이 경우에는 증여자가 두 번째 과세를 대신 부담해야 되는 의무가 있으니 그에 합당한 이 과세 절차, 신고 절차를 거치셔야 할 겁니다. 만약에 이게 대여였다면 한국인 어머니가 미국에 있는 자녀에게 대여해주는 그런 성격이었다라고 하는 거죠. 뭐 대여를 해주거나 아니면 어머님이 실제 따님이 미국에서 사고자 하는 부동산에 같이 공동 투자자로 들어오는 이런 상황이 되겠죠. 그렇다면요, 먼저 미국 관점에서는요, 외국인으로서 미국에 들어오는 거니까 비슷해요. 별도의 신고 의무라던가 이런 게 이론상 없어요. 미국의 입장에서 보면 외국인 투자를 받는 거잖아요. 그러니 한국이 뭐 여하한 다른 이상한 뭐 테러리스트 국가도 아니고 이 정도 규모의 금융거래에 있어서 문제되는 경우는 없다. 그리고 딸의 경우도 이건 딸의 투자금, 딸의 증여 대상 금액이 아니니 아까 얘기했던 폼 3520과 같은 것들은 적용되지 않는다. 증여였을 경우에 외국에서의 증여를 비록 과세되지 않더라도 정보 보고해야 되는 의무가 적용이 됐었는데 이 경우는 그렇지 않다라는 것이고요. 다만 만약에 이런 것까지는 고려할 수 있겠죠. 미국 딸에게 어머님이 대여해준 금액이라고 하면 이에 대한 합당한 대차, 금전 대차 거래에 따른 이자 지급이 있어야 되겠죠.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추후에 딸이 보고해야 되는 미국의 뭐 원천징수라던가 이런 것들을 보고해야 되는 그런 의무는 있을 것이다 이고요. 한국 관점에서는요, 딸보다는 어머니의 의무가 있을 겁니다. 이게 물론 금액이 작기 때문에 앞서 얘기한 것처럼 의무가 없긴 하겠으나 만약에 금액이 크다라고 하면 결국 한국에서 한국인이 자금을 해외로 넘기는, 옮기는 그런 행위이기 때문에 한국에서 돈이 나가고 미국으로 돈이 들어가는, 그 중에 한국에서 돈이 나가는 것과 관련해서 보고의 의무는 첫째는 tax clearance, 이 돈이 세금을 다 낸 돈이다라는 것을 소명해야 될 의무가 있고요. 그와 같은 clearance를 토대로 어떤 목적으로 보내는지에 대해 신고하고 신고된 거래 내역에 따라 매년 또는 매 2년마다 사후 보고해야 되는 그런 의무가 적용되게 됩니다. 예컨대 어머니가 대여해 준 거라고 한다면 이거는 투자금으로서 인정을 받기 때문에 그 투자금에 대해 매년 보고해야 되는 그런 의무가 있고요. 어떤 식으로 지금 이자가 지급되었거나 아니면 그 채무가 여전히 유효한지에 대한 신고를 하게 되는 의무가 있고요. 부동산에 구매했을 경우에는 매 2년마다 그 부동산의 지분, 내 소유 지분이 잘 돌아가고 있는지에 대한 보고의 의무가 있다까지입니다. 그래서 뭐 여러 가지 고려사항이 있는 것 같습니다만 그렇게 복잡하거나 어려운 것은 아니고요. 실제 내가 증여가 됐건 아니면 외국 투자, 대여가 됐건 충분히 진행할 수 있는 그런 성격의 거래다라는 것을 전달드립니다.